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엔 트레이닝 팀의 라이언.
소피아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노이즈 기능에 대해서 어떤 때는 바람을 세게 불고 어떤 때는 바람을 약하게 부는 것 같다는 의견을 접수받았습니다.
네, 저희가 편집하는 과정에 있어서 실수가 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노이즈 기능에 대해서 오늘 다시 한번 촬영을 해보고자 합니다.
네, 저희가 실수를 만회하고자 이곳에 왔는데요. 라이언, 여기는 어디인가요?
네, 여기는 한국의 젖줄 한강입니다.
네, 라이언, 이렇게 한강에 나와 있으니까 상쾌하고 좋은데요. 저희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어, 지금 사실 윈드 노이즈 기능이 마일드 상태로 켜져 있습니다. 약하게 켜져 있는 상태죠.
어, 정말요? 어, 정말 말소리에 영향 하나도 받지 않고 어, 잘 모르겠는데요.
어, 한번 소리를 꺼, 기능을 꺼보고 다시 한번 켜보겠습니다. 이렇게 소리가 꺼졌을 때 바람 소리 그리고 말소리도 좀 다르게 들릴 수 있어요.
아, 네, 확실히 바람 소리가 많이 불고 말소리에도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다시 한번 강하게 켜보겠습니다. 지금은 강하게 설정되어 있는 상태예요. 바람이 다소 세게 불더라도 영향을 좀 적게 받고 또 바람 소리에 대한 불편함을 줄일 수 있는 상태죠. 보청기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한순간이라도 청취력이 나빠지면 큰 불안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말소리를 잘 알아듣지 못할 수 있다는 불안감에 사로잡힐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 기능은 사용자를 편안하게 해줄 수도 있고 청취력을 유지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도움을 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혹시 원리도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윈드 노이즈의 사운드 프로세싱 기술은 복잡하지만 간단하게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윈드 노이즈 기능을 동작시키면 보청기의 두 마이크를 통해 들리는 소리를 먼저 계속적으로 스캔합니다. 스캔하면서 두 개의 마이크에서 일정 이상의 에너지가 감지되기 시작하면 이때를 복원 시점으로 저장하고 윈드 노이즈가 커지는지 계속 감시합니다. 이때 바람 소리가 더 커지면서 윈드 노이즈가 크게 들리게 되면 이 소리에 대한 구간을 이전에 저장되었던 복원 시점으로 복원하여 소음을 제거시키는 원리입니다.
그렇군요. 윈드 노이즈는 보통 천팔백 헤르츠 이하의 주파수에서 주로 생성되기 때문에 이 기능을 켜면 말소리가 약간 높게 느껴지는 거군요.
맞아요, 소피아. 바로 그것 때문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즐거우셨나요? 다음 영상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